자, 예측법의 구체적인 계획 수립 기법을 8단계로 이렇게 나눠놨는데요. 자, 잘 보세요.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주제를 선정을 해서 성공 요인, 소위 핵심 성공 요인을 탐색을 해가지고 결국 핵심 요인에 영향을 주는 거시적인 원동력 변수를 파악하고 핵심 요인과 원동력 변수의 중요도를 결정해서 몇 개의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게 다 시나리오 개발, 이 기법이 2차 대전 때 군에서 쓰던 방법이라 했었죠. 그래서 미국에서도 사실은 이게 진주만을 뭐 폭격할 것이다. 뭐 이런 시나리오를 개발한 사람들이 있고 예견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게 사실 미국 정부에서 이 말을 듣지를 않았었어요. 또 그 미국에 이제 9.11 테러가 있었죠. 그 뉴욕의 그 아주 엄청난 건물이 이제 비행기 가서 이슬람 그 광신자 가서 폭발시켰죠. 그래서 그것도 미리 한 8개월 전에 예측한 사람이 있었었는데 그때 뭐 부시 행정부인가 이런 사람들이 그 말을 전혀 신뢰를 하지 않았었어요. 콧방귀 꼈죠. 그러다가 그 엄청난 공격을 받았었죠. <clears throat> 지금 저 남북이 대치되어 있는 상황에서도 지금 정부는 좀 여러 가지 뭐 문제가 흐리멍텅하지만은 정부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군도 북에서 어떻게 어떻게 전쟁을 일으키면 어떻게 어떻게 대응하겠다. 뭐 미사일 어떻게 쏘면 여기서는 어떻게 대응하겠다. 뭐 이런 시나리오에 의한 대응들이 다 만들어져 있어야 되겠죠. 근데 그동안 뭐 서해안이나 동해안에서 이렇게 무슨 뭐 군사적 충돌 있고 이런 거 보면은 별로 대안이 잘 돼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요새 군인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사병만 문제가 아니라 장교들도. 자, 그래서 몇 개의 시나리오를 만들어 가지고 시나리오를 구체화해서 각 시나리오별로 그 시뮬레이션이 가상훈련, 모의훈련 같은 걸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실제 하기도 하고 또는 컴퓨터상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워 게임이라는 것도 있어요. 군에서는. 이렇게 해가지고 그 결과를 가지고 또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방법을 조정하거나 하는 방법들을 찾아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를 찾아가지고 그거에 대한 대비책을 만들어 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뭐 탈락한 시나리오는 무조건 나쁘냐 아니에요. 이런 시나리오 여러 가지 대안을 가지고 이거 모색해보는 것 자체가 여러 가지 대안을 검토해보는, 우리 저 앞에서 flexibility가 뭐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그게 좋아지겠죠. 그죠?
이게 이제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보통 이제 미래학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미래학자들이 이제 유명한 사람들이 많죠. 여러분 교재 182쪽에 가보면은 거기에 이제 그 엘빈 토플라든가 페이스 팝콘, 허먼 칸, 호머 리 뭐 이런 미래학자들을 소개해주고 있는데, 허먼 칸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이 이미 5, 60년대 예측한 한 100가지가 있는데 그중 95가지가 맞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가지를 예측을 했는데 미래에 이런 이런 것이 물건이 발생되고 이런 일이 생긴다 했는데 무려 95, 그러니까 다섯 개를 제외하고는 다 맞았다는 거 아니에요. 뭐 대단한 예측하는 사람이죠. 여기 요새 적용하는 여러분 ATM기, 자동 현금 자동 지급기, GPS, 초고속열차 뭐 이런 것들을 이 사람이 이미 5, 60년대 다 예측을 했다는 거죠. 또 요즘 영화를 보면은 그 미래에 있을 법한 일들이 막 그 영화로 나오죠. 이런 것도 다 미래학자들이 예측한 자료를 근거로 나오는 거예요. 요새는 국내에도 많이 나오는데 뭐 허공 유리창에다가 그냥 뭐 이렇게 뭐 그 PC 화면을 막 앵기기도 하고 갖다 갖다 붙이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있죠. 이런 일이 지금 현재 다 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다 미래학자들이 예측한 거고요. 또 놀라운 일은 우리나라가 97년도에 그 여러분들은 아마 97년도 이후 출생자죠. 지금은 97년도에 IMF라는 어마어마한 경제적 위기를 겪었는데 이미 IMF가 겪기 한 3, 4년 전에 영국의 경제학자들이 한국이 샴페인을 미리 터뜨렸다. 미리 터뜨렸다. 근데 그 몇 년 만에 한국이 완전히 뭐 망하기 일보 직전까지 그 달러가 없고 뭐 이래가지고 큰 난리를 겪잖아요. 이런 미래학자들이 미래를 그 본다는 것이 뭐 여러 가지 통계 자료를 가지고 분석한 결과입니다. 점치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이렇게 예측법에 있어서 영화 마이너리티 리포트 또는 딥 임팩트 등의 아이디어도 그 슈워츠라는 사람에게서부터 나왔다는 거예요. 슈워츠가 그 미래학자 아까 이제 슈워츠라고 한번 소개했었죠. 그래서 마이너리티 리포트에 나오는 홍채 인식 시스템, 요새는 뭐 우리나라 영화에서도 가끔 나오죠. 저 드라마에서도 허공에 떠 있는 화면, 맞추면 전광판, 이런 것들이 다 이런 미래학자인 슈워츠가 제시를 했는데 이것이 그대로 영화에 이제 이용이 됐었고, 그리고 지금은 현실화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사담이긴 하지만은 이 스워츠라는 사람이 스티븐 스필버그, 이 사람 유명한 영화 감독이죠. 이 사람하고 죽마고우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서로 이제 얘기하다가 스티븐 스필버그가 그 사람 아이디어를 따다가 자기 영화에 반영시킨 거죠. 그 다음 이제 벤치마킹. 자, 벤치마킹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저 앞에서 약간 설명했지만 현재의 성과를 비교하고 미래에 취할 수 있는 행동을 식별하는데 외부적인 비교 기준을 활용하여 도움을 받는 것이다. 이게 쉽게 이야기하면 잘 되는 회사, 나하고 비슷한 데서 아주 모범적인 기업의 사례를 가서 보고 뺏기는 거예요. 보고 배우고 그래가지고 우리 회사에 그대로 그대로 반영해가지고 별 어려움 없이 닮아가는 거죠. 사실 우리나라 기업들도 2000년 전까지는 기업하기가 쉬웠어요. 왜냐하면은 그 선도기업, 프론티어 기업이라지 선도기업이 뭘 하고 있는가 하면 보고 그것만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따라잡으면 되는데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삼성전자나 몇몇 선도기업들은 세계 1위 기업들이 있어요. 세계 1위. 세계 기업 1위가 되는 순간부터는 이 사람이 프론티어가 되죠. 그죠? 맨 그 전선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그 방향이 잘못이면 그냥 꼬꾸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벤치마킹 뒤에서 따라가는 기업은 사업하기가 그렇게 쉽고요. 프론티어가 있으면 모든 것을 탐색해 봐야 되니까 그만큼 어려움이 있는 겁니다. 그다음에 목적, 다른 사람이나 조직이 어떻게 잘하고 있는지를 파악하고 이를 자신에게 어떻게 이렇게 활용할 것인가 하는 것. 벤치마킹이 대상은 조직의 성격이나 크기, 내용 범위, 전체적인 조직 운영 방식, 이런 거에 따라서 정해야 되지. 여기 저 동네 구멍가게 같은 데가 나는 저 이마트 가서 뭐 벤치마킹 해야지 이러면 안 되겠죠. 그죠? 아니면 저기 이런 동네 양품점에서 나는 신세계백화점 고급 양품점 집을 그대로 뺏겨 올 거야. 뭐 그렇게 성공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지만은 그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고 또 아주 최고가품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성격이나 크기, 내용 범위 이런 데도 다 안 맞죠. 그래서 최근 큰 각광을 받고 있다는 이게 최근이라는 말에 좀 오해가 있어요. 최근 하면 뭐 2000년 이후를 얘기합니까? 이 벤치마킹은 80년대에서부터도 나온 얘기예요. 1980년대. 그럼 지금으로부터 치면 60년 전이라고. 최근이라는 용어가 지금 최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벤치마킹 기법을 활용한 결과로 성장은 69%가 또 생산성은 45%가 개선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벤치마킹도 조직의 성격이나 크기, 내용 범위 이런 것들 또 전체적인 운영 방식들을 고려해서 잘 선정해야 되겠죠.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참여적 계획 수립법. 참여적 계획 수립법도 저 앞에서 간단하게 얘기는 했죠. 수립된 계획에 영향을 받고 또한 이를 수행해야 하는 사람들, 그 직원이라든가 뭐 공무원 아니면 시민들 뭐 이런 사람들이 계획 수립 과정에서 참여해야 된다 이런 얘기인데, 현재도 기업이나 아니면 공무원들도 이런 과정을 거치고는 있습니다. 근데 많은 단체가 참여적 예산제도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그거 하자고 막 주장을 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참여하는 사람들의 수준이 완전히 지역을 대표해 가지고 자기 동네 이익만 위해서 떠들어대면은 계획 수립이 쉽지는 않겠죠. 그죠? 그래서 전문가들의 식견을 갖되 뭐 정치적 이유나 종교적 이유나 어떤 사적 이유에서 그 계획이 휩쓸리지 않도록 하는 장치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장점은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많이 참여하면 활용 가능한 정보양이 많아지고 창수성이 향상된다. 그게 조직의 효율을 가져온다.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단점도 이 장점 못지않게 크다는 사실을 좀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능력과 이점을 활용하고 책임을 부여할 필요가 있다. 단점, 계획 수립 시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할 때는 뭐 한 달이면 할 걸 갖다가 참여를 시켜서 그 얘기를 다 듣고 계획을 수립해 또 의견을 듣고 또 청취를 하고 이러다 보면 뭐 세 달, 몇 달이 걸릴 수가 있죠. 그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그 참여하는 사람들이 비전문적이거나 자기의 이익 또는 종교적 목적, 아니면 정치적 목적 이런 걸 가지고 엉뚱한 주장들을 한다면은 참여적 계획 수립법은 뭐 산으로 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목표 관리는 좀 쉬었다가.